2022년 서울시 노인실태 조사를 보면 거동이 불편해지더라도 요양시설이 아닌 내 집이나 다른 가족과 함께 거주하고 싶다는 응답이 64%였습니다. 요양시설에 가겠다고 대답한 분들도 그 이유가 가족에게 부담을 주고 싶지 않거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가족이 없어서였습니다. 내 집에서 자립적으로 생활하기 위해선 개인의 건강, 환경, 정책 등 다양한 요소가 뒷받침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은 이 요소 중에서 우리가 사는 집, 환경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나이가 들면 필연적으로 신체적 변화가 따라옵니다. 그리고 집안 환경도 변화에 맞추어 달라져야 합니다. 내 집에서 나이 들기 위해 집안 환경을 어떻게 조성해야 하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 집안에서도 사고는 일어난다. 내 집에서 노후를 보내려면 집안이 가장 안전해야 합니다. 생각보다 고령자의 주택 내 낙상사고는 빈번하게 일어나곤 합니다. 집안 이곳저곳이 장애물이 되어 넘어지면서 다치는 경우가 많은데요. 낙상사고 예방을 위해 집안 구석구석을 안전하게 바꿔야 합니다. 가장 먼저 현관, 욕실, 거실과 방 사이 등 단차가 존재하는 부분에는 마감재 색상 차이를 주거나 표시를 확실하게 해서 평소에도 인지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더욱이 욕실은 바닥 타일에 물이 묻으면 미끄러움 때문에 낙상 사고가 빈번하게 일어나는 곳인데요. 미끄럼 방지용 타일을 시공하거나 여의치 않다면 욕실을 건식으로 사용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혹은 화장실 벽에 손잡이를 붙이거나 이 모든 게 여의치 않다면 미끄럼 방지 패드, 미끄럼 방지 슬리퍼 등을 활용해 혹시 모를 안전사고에 대비해야겠습니다. 2. 조명이 삶의 질을 결정한다. 집을 안락하게 만드는 요소 중에 생각보다 큰 영향을 미치는 게 바로 조명입니다. 눈부심과 반사가 심한 조명은 피로감이나 불안감을 조성하고 일상생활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우선 가장 기본적으로 내가 조명의 밝기를 조절할 수 있는 조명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천정 조명은 눈부심과 반사가 심하면 피로도가 크게 올라갑니다. 흰색 조명이 대부분 눈부심과 반사가 심한 편인데요. 그래서 특히 침실에는 따뜻한 색의 간접 조명을 배치하는 게 좋습니다. 조명을 켜는 스위치는 항상 손이 닿기 쉬운 자리에 배치해야 합니다. 또한 현관에 설치된 센서 등은 내 몸의 반응 속도에 맞춰 시간을 조절해주는 것도 좋습니다. 또한 전구를 교체하는 횟수를 줄이려면 LED 조명을 사용하는 게 편합니다.
3. 물건 수납은 손이 닿을 위치에 하자. 집안에서 다치는 이유 중 또 다른 하나는 바로 높은 곳에 있는 물건을 꺼내려다 넘어지는 경우입니다. 선반이나 수납장의 위치는 손을 들었을 때 충분히 닿을 거리에 있는 게 좋은데요. 발꿈치를 들지 않고도 내가 원하는 물건들을 바로바로 찾을 수 있도록 구비해 두어야 합니다. 주방의 조리도구도 개방형 선반에 비치해 둔다거나 가전제품 또한 사용하기 편하게 배치하여 식사를 챙기는데 불편함이 없도록 해야 합니다. 4. 가구와 소품도 변화가 필요하다. 집안에 비치할 가구 선택 시 고려할 사항들이 있습니다. 일단 서랍이나 수납장 등은 손잡이도 쉽게 끌어당길 수 있는 것이 좋고 부드럽게 열리고 갑자기 닫히지 않도록 소프트 클로저 등을 부착하는 것도 좋겠습니다. 또한 차가운 소재보다는 나무와 같은 따뜻하고 부드러운 소재가 적합하고 끝이 날카롭고 뾰족한 부분 없이 둥글게 라운딩 처리된 가구들을 배치하는 게 사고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내가 살던 곳에서 나이 들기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더불어 Aging in Place라는 단어가 떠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살아온 자리에서 나이 들기라는 의미로 노화 심리학에서 자주 쓰이는 개념이라고 하는데요. 사실 내가 잠자던 침대에서 부부가 나란히 누워 잠들듯이 죽음을 맞는 것은 현실성 없는 이야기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내가 살던 집에서 강제로 요양시설로 보내지지 않는 것, 내 집에서 존엄을 지키며 삶을 마감하는 것은 우리 모두가 바라는 마지막 순간일 것입니다. 지역사회 내에서 나이 들기는 개인이 혼자서 감당하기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국가적으로 관심을 갖고 정책을 마련하고 도와야 합니다. 해외에서는 다양한 형태로 노후의 자립생활이 가능하도록 돕는 정책들이 시행되고 있습니다. 은퇴마을, 코하우징, 세대 교류형 주택 등 다양한 형태의 거주 방법이 존재하죠. 특히 이웃나라 일본은 고령자 주택 리모델링 지원 사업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고 젊은 세대와 시니어 세대가 함께 사는 세대 공존형 주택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는 아직 주택 리모델링 서비스라는 단어도 생소하고 중산층 시니어에 대한 주거 정책이 특히 미흡한 편입니다. 그래도 다행인 것은 2018년 지역사회 통합돌봄 기본계획이 발표되었고 2025년까지 통합돌봄을 위한 기반을 확충하고 2026년부터 모든 국민이 보편적으로 통합돌봄을 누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는 방침을 세우고 있는 건데요.
주거, 건강의료, 요양, 돌봄 서비스를 통합 제공하겠다는 것인데 주거 지원에 집수리, 맞춤형 케어 안심주택, 커뮤니티 케어형 도시재생사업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결국 우리 모두는 나이가 듭니다. 노인 인권이 존중되고 함께 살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모두가 잘 살아가는 길이 아닐까요? 정책 마련과 함께 사회적 연대를 통해 존엄한 노후를 보장받는 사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